안녕하세요. 오늘은 GTX 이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GTX 코인은요 상장한지 1년 정도 된 코인이고요. 오늘 3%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드릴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코인 분위기가 살아나기 시작했는데요. 최근에 상승했던 부분을 보시면. 11월 초부터 서서히 살아나기 시작하더니 12월 중순까지 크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12월 초부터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 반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 정보 받아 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 그 다음 날 급락이 나오고 최근에도 횡보를 하고 있지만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최근에도 고래들이 물량을 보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보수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 들고 왔는데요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 이번엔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 지금 이런 자리까지 올라가고도 최소한 10배 이상은 더갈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 그래서 제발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010-5630-3259 문자 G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정보 꼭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 제가 이 gtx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 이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정말 놀랄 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세한 내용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010-5630-3259 문자로 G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돈 나가는 거아니라 말씀 드렸죠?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보시는 기회 놓치지 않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GTX고요 정보 부릅니다 010 5630 3259 문자 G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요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